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수한면에 있는 작은 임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차선에서 약 칠백오십 미터 정도 들어왔는데요. 들어오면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좀 농막들이 좀 간간히 이렇게 있습니다. 주변에. 예. 그리고 이 차선 도로에서 한 칠백오십 미터 정도 저희가 들어왔고요. 이렇게 삼 미터 포장도로가 쫙 되어 있고 그 포장도로 끝나는 지점에서 만나는 임야가 되겠습니다. 예. 지금 보여드리는 그, 예, 그쪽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들어가는 입구 쪽에 또 농막이 하나 있고요. 예. 이곳은 보은 아이씨에서 약 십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. 보은 시내에서도 십 분 정도 거리로 아이씨와 시내가 가까운 교통이 좋은 곳입니다. 예. 천, 아, 만 육천육백육십일 제곱미터 오천사십 평인데요. 그 중에 들어가는 입구에 생산관리지역으로 약 오백 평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사천오백사십 평은 농림지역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은 임야가 별로 많지 않은데, 예, 그렇죠.
요거죠, 그죠?
여기 진입로에 딱 이렇게 접해 있습니다. 이 도로에 붙어 있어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됩니다. 지금 도로의 우측에 있는 산이 되겠습니다.
저기 임야로
예, 한번 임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전체는 오천사십 평이고 그 중에 요 들어가는 입구 쪽에 예, 생산관리지역으로 약 오백 평이 있습니다. 예, 입구 쪽에 오백, 대략 오백 평 정도가 생산관리지역이고 나머지 사천오백사십 평은 농림지역입니다. 여기는 준보전산지고 이제 농림지역은 보전산지가 되겠습니다. 임야가 작은 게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작은 임야가 나왔습니다.
바로 임야 앞에 또 농막이.
네, 농막 갖다 놓고 저 들어오는 입구에도 농막이 몇 채 있더라고요.
오늘은 수한면에 있는 작은 임야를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